안녕하세요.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How You Like That 첫 번째 강의이고요. 인트로 파트와 A 파트를 해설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1번 마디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일단 편의상 half down tuning은 안 하고 해설을 하도록 할게요. Standard로 이제 지금 먼저 연주를 하고요. 나중에 뭐 완성되신 후에 half down을 하고 연주를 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1번 마디부터 시작합니다. 제일 처음에 개방현으로 네 줄을 연주를 하고 다시 잡아서 소리를 없애줍니다. 그 다음에 손 모양은 검지가 이제 항상 1, 2, 3번 줄을 바를 누르는 형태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개방현일 때를 제외하고는. 그래서 7번 칸을 검지로 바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약지 손가락으로 2번 줄에 3번 칸을 눌러줍니다. 아, 3번 칸이에요. 8번 칸. 네. 이런 식으로 검지 바에 2번 줄에 8번 칸을 약지입니다. 해서 다시 4줄 치고 또 mute 해주고요. 아니면 왼손을 이걸 살짝 떼서 이렇게 mute를 해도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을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약지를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지고 중지로 3번 줄에 9번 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8, 19 이렇게 세 개를 쳐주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중지를 떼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왼쪽으로 세 칸을 이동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5, 7, 5를 누르게 되고요. 그 다음에 2번 마디로 넘어옵니다. 자, 이거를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한 다음에 약지를 하나 오므려 주면 다시 7, 8, 7 운지 2번 마디에 그 다음 왼쪽으로 4칸을 이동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약지를 하나 오른쪽으로 보내서 5번 칸, 중지 손가락으로 3번 줄 4번 칸을 추가. 다시 mute. 오른쪽으로 중지 떼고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해서 5, 7, 5. 그 다음 왼쪽으로 세 칸 이동. 하나, 둘, 셋. 약지를 왼쪽으로 하나 더. 2, 3, 2. 그 다음 3번 마디 들어오면서 개방. 그 다음 검지로 3번 칸 바 누르시고 약지로 2번 줄 5번 칸, 중지로 3번 줄에 4번 칸입니다. 중지 떼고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서 약지를 한 칸 더 왼쪽으로 가서 2, 3, 2. 오른쪽으로 세 칸 이동. 하나, 둘, 셋. 약지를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주시고 5, 7, 5.
이제 4번 마디입니다. 왼쪽으로 한 칸, 두 칸, 두 칸 와서 중지를 3번 줄 4번 칸 추가해서 3, 5, 4. 그 다음 중지 떼고요. 오른쪽으로 4칸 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약지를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7, 8, 7. 다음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합니다. 그래서 약지를 하나 오른쪽으로 보내면 5, 7, 5. 오른쪽으로 세 칸. 하나, 둘, 셋. 다음 중지로 3번 줄에 9번 칸. 그 다음 손 다 떼고 약지 손가락으로 12번 칸에 1, 2, 3번 줄을 harmonics를 하는데 6번 줄은 개방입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좀 페르마타 기호가 있으니까요. 쭉 기다려 주시면 되고, 들어가실 때 숨 고르시고 1번 줄에 개방현 두 번 친 다음에 중지 손가락으로 1번 줄에 2번 칸을 hammering 하시면 되겠습니다. 1번부터 5번 마디까지 한 번에 쭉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더 기다렸다 들어오겠죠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 정도 텀. 자, 다음 가보겠습니다. 6번 마디부터 이제 A 파트가 시작이 됩니다. Hammering 상태에서 이제 중지 떼면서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에 3번 칸입니다. 그래서 1, 6번 줄 동시에 튕기고 이 상태에서 중지로 4번 줄 2번 칸을 추가해 줍니다. 그래서 4번 줄 탄현, 2, 3번 줄 탄현, 개방. 이 상태 그대로 새끼를 누른 1번 줄 3번 칸을 두 번 또 탄현을 하고요. 이때는 이제 중지를 떼줍니다. 왜냐면 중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1번 칸 쪽으로 1에서 2로 슬라이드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7번 마디를 넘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약지 손가락으로 그 D 코드 하시면 D 코드를 누르시면 되고요. 2번 줄에 3번 칸 약지, 검지로 3번 줄에 2번 칸입니다. 그래서 2, 4번 줄 치고 3번 줄에 다시 4번 줄. 2 누른 상태 그대로 2번 줄, 3번 줄, 마지막에 5번 줄 개방 칠 때 손을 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절반이니까 절반 먼저 한번 좀 쳐볼게요.
미리 중지를 떼놔야 된다는 거. 여기까지 유지하고 3, 3 칠 때 중지를 떼놓고 1에서 2로 슬라이드. 이게 포인트. 마지막 개방 때 손을 뗀다. 다음 8번 마디를 들어오면 1번 줄에 7번 칸은 검지로, 5번 줄에 10번 칸은 약지로 누릅니다. 그래서 두 줄 치고 3번 줄 개방, 1번 줄, 다시 5번 줄도 치고요. 새끼손가락으로 11번 칸에서 10번 칸 쪽으로 슬라이드 해주시고요. 이때 이제 검지가 또 떨어져 있어야 8번 칸 쪽에서 풀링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6번 줄 개방을 칩니다. 그 검지를 떼는 타이밍은 제일 처음 8번 마디 시작할 때, 다시 10번 들어올 때 이때 떼놓고 슬라이드를 할 때는 검지가 떨어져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들어올 때 슬라이드 할 때는 검지가 떠 있더라도 풀링 할 때만 이제 붙여 있으면 되겠죠. 마지막 개방 때 손을 떼줍니다. 그 다음 엄지로 6번 줄에 8번 칸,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에 10번 칸 해서 두 개를 소리를 낸 다음에 풀링을 8번 칸 쪽으로 검지로 받아주고요. 다시 중지로 9번 칸, 3번 줄에 9번 칸, 그 다음 4번 줄에 10번 칸 이렇게 하나씩 쌓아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. 그 다음 마지막에는 손 떼고 다시 이런 식으로 hammering 들어가시면 되겠고요. 8번하고 9번 마디가 좀 난이도가 있어요. 9번 마디만 한번 더 쳐보고 한 줄 쭉 쳐볼게요. 자, 엄지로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죠. 자, 그 다음 6번 마디부터 쭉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 되고요. 그 8번에서 9번 마디 넘어갈 때 포인트가 하나가 있습니다. 네, 아까 말 못한 부분인데 하고 나서 슬라이드 하고 풀링 한 다음에 지금 손 모양에서 유지시킬 음이 이제 하나예요. 이 검지의 8번. 6번 줄 개방할 때 손 다 떼지 마시고 검지 8은 유지를 시키십시오. 그래서 6번 줄에 8번 유지, 그 누를 때 검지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 들어오고 그러면 풀링을 바로 하기가 좋겠죠. 아니 뭐 떼셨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다음 10번부터 13번 마디는 이제 정확히 반복입니다. 제일 마지막에 13번 마디에서 이 부분이죠.
하고 1번 줄 개방 때 손 떼고 엄지 percussive 개방, 이렇게 치는 마지막 3개만 다르고 나머지 다 똑같기 때문에 한번 쭉 연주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